와, 이제 의자에도 앉을 수 있어.
다인이 포도 먹자. 응, 자, 아. 응. 맘맘마. 자, 아. 아. 껍데기 주세요. 오! 뭐 씨가 벌써 나왔어. 아, 씨 발라냈어, 씨 발라냈어. 씨가 벌써 나왔어, 다인아. 아. 응. 씨 나오는 건 엄마 주세요. 씨 딱딱한 거 엄마 주세요. 나왔어? 아, 껍데기, 껍데기. 엄마. 오구, 오구, 오구. 오구, 그래, 씨 나왔어, 씨. 오구, 씨. 자, 다인이, 아. 옳지. 응. 딱딱한 거 엄마 주세요. 오, 나왔어, 씨. 와, 잘하네. 우리 다인이 잘하네. 씨 하나 더 있어. 씨 하나 더 있어. 씨. 다인아. <laughs> 그래, 급했어. 엄마 껍질 엄마 주세요. 껍질 엄마 주세요. 아, 보자. 아. 어? 다 먹었어. <laughs> 옳지. 씨 나온다. 씨 주세요. <laughs> 나왔어. 씨 나왔어. 옳지. 응. 이렇게 뱉는 거야. 씨는 뱉는 거야. 응. 씨 나왔어. 씨. 다시 씨 뱉어. 옳지. 씨 뱉었어. 씨도 없어? 하나 더 있어, 씨. 씨는 더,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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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씨 주세요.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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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씨는 엄마 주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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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나왔어. 응, 옳지. 아이고, 다인아, 물 두루루 흘렀다. 다 먹었어. 응. 오, 껍질 뺐어. 자, 다인이 하나 먹어봐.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자, 아. 다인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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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인아, 그냥 들어갔다. 다인아, 껍질도 잘 먹는 녀석이 어딨어. 옳지, 잘했어. 옳지. 응. 포도? 저기 포도 있지. 저기 포도 있어. 그래, 벽에 포도 있지. 응, 옳지. 껍질은 빼고. 응, 껍질은 빼고. 옳지. 응, 껍질도 먹을 거야. 껍질도 먹을 거야. <laughs> 껍질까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씨.
아껴 먹어. <laughs> 아껴 먹어. 이건 마지막이야. 됐어, 다 먹었어. 응, 입에 넣으세요. 다 입에 넣으세요. 입에 넣으세요. 입에 넣고 빨리 손 씻으러 가자, 다인이. 입에 넣고 손 씻으러 가자. 옳지, 잘했어요.